유튜브 친구분들 반갑습니다. 개똥입니다. 네, 오늘 먹방은요, 파인애플, 사과, 참외 준비했습니다. 네, 먹고 건강해져야 되기 때문에 과일 좀 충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참외 가장 좋아해요. 맞죠? 네, 다 썰어서 다 준비해버리죠. 준비되어 있는 남자 아니겠습니까? 참외. 참외 진짜 달달하다. 아직 그 상추 안 자랐더라고요. 갖다 찍고 왔거든요. 하루 됐게. 근데 아직 안 자랐더라고요. 상큼해. 참외 진짜 참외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그다음 사과. 아무 맛 안 나는 곤약 드셔보셨나요? 냄새 진짜 심하더라고요. 아무 맛 안 나는 거는. 뭐 맞지? 맛도 아무 맛도 안 나는데 냄새가 고약합니다. 분명 떵수님이 과일 깎았을 거야. 걸려버렸죠? 별이에요. 별이. 네, 분리는 분리. 별이가 갈색, 분리가 흰색. 우리 한우콩님 반갑습니다. 아, 잠깐만.
파인애플 제일 좋아요. 파인애플 저도 진짜 좋아하는데 많이 먹으면은 입안이 아프더라고. 과일을 어제 사왔어갖고 싱싱해요. 안에 꽉 찼죠? 이게 진짜 단맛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저희는 어떻게 보면은 그 먹방이라는 게 원래 넘겨서 보잖아요. 생방으로 보는 경우가 솔직히 많이 드물긴 한데 많으신 분들도 많은데 보통 적게 봐요. 왜냐면 넘겨서 보는 경우가 좀 많아서. 유튜브가 미래예요. 오늘 날씨 좋나요? 가을 소리 들으니까 저까지 더 상쾌해지는 것 같아요. 원래 가을 소리가 진짜 좋은 거예요. 아프리카는 솔직히 수입은 수직이 없거든요. 0%인데 그냥 진짜 다른 이유 없어요. 그냥 유튜브로 보시는 분도 있고 아프리카로 보시는 분들 편하게끔 둘 다 키는 거예요. 솔직히 뭐 돈을 번다 그런 건 진짜 없어요. 솔직히 혜택 받는 그런 것도 없고 솔직히 이제 유튜브에서 혜택을 많이 받지. <clears throat> 그냥 편안하게 지금처럼 채팅 두 군데를 보면 좋잖아요. 그래서 그냥 소통? 개똥님 알레르기 뭐가 있나요? 저 각방류 알레르기요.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아, 치킨을 다 먹어가지고요.
전 과일 순서가 참외, 사과, 지금은 파인애플이고요. 평소에는 참외, 복숭아, 메론, 수박. 저 코 빨가나요? <clears throat> 저 당근 주스는 한 번도 못 먹어봤던데요. 그 당근이랑 여러 가지 채소 섞어서 만든 거 그건 먹어봤어요. 아, 딸기도 있었네, 딸기. 유동섭이 딸기를 안 줬다냐? 응? 자기 혼자 다 먹을래 하나? 집에 딸기 많은데. <clears throat> 아, 그거 자두 받았던 거죠. 샀던 거. 그때 자두 진짜 맛있었어요. 숨도 안 쉬고 먹어버렸잖아. 당근 케이크 맛있긴 맛있거든요. 근데 당근이 너무 많이 씹혀. 뭔지 알죠? 당근을 자기 가는 경우가 좀 쉽지 않은 건지 모르겠는데, 당근이 많이 씹혀서 약간 느낌이 그래요. 제작선이 반갑습니다. 딸기, 참외, 수박, 망고예요. 각자 있는 것 같아, 순서가. 아, 파인애플 쇼. 떵순이는 쉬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자기가 진짜 해야겠다 생각이 들면 그때 하겠죠? 네. 진짜 시큼한데, 파인애플?
오늘 하율님 반갑습니다. 두리안을 제가 베트남 가서 진짜 먹어봤거든요. 그러니까 그 뭐지? 배달로 시켜먹는 두리안이 다르더라고. 저희는 인터넷에서 시켜서 맨 처음 먹었을 때는 그렇게 냄새가 안 났었거든요. 근데 베트남에서 먹으니까 삼키기 전까지 냄새가 나던데. 그래서 그 동생들이 틈을 그 뭐냐 그 뭐지? 삼키기 전까지 두리안 냄새 나더라고. 진짜 심하더라고요, 엄청. 우리 소진님이 5,900원 고맙습니다. 약간 무슨 맛이냐면은 약간 진짜 달달한 바나나 맛? 그리고 식감은 물고구마. 그거 같아요. 네, 그러니까 두리안이, 약간 호불호가 갈리긴 하는데, 제 입맛에는 나쁘진 않았어요. <clears throat> 잘 먹었습니다. 녹화 끝!